로타리 치면 안 맞게도 보, 그, 치보면 또
아, 근데 실제로 해보면요. 마늘 이파리 저거는 물 갖고만 금방 삭아버려요. 사람들, 형님 맞다 아닙니까? 이파리 저거는 비만 맞아도 이파리부터 먼저 작살나버려요. 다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골로 몰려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네.
예, 예.
그리고 결국은 이제 수확하고 끝나도 이모작 하셔도 이모작 할 때 그, 그 줄기가 많이,
이모작하고는 별, 그건 한참 시간이 있어가지고요.
예.
우리 나락 아무
그러면 나중에 뭐 줄기가 말린다든지 그게 그런,
그런 거는 또 이제 여 작업할 때 이제 골이 높아지니까 그게 문제지.
그게 문제지 뭐.
나중에 이모작하고는 상관없어요. 기간이 뭐 없어요.
작업할 때 트랙터 발로 밟으면 뭐 크게 문제가, 그런데, 그러면 그게 나중에 뭐 논농사 짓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덩어리로 지가 줄기 해가지고 전혀 상관이 없네요.
아니, 그, 그런 데 보고 하면 다 삭아버려요. 나중에 논농사하고는 상관없고, 예, 현재 캘 때, 거기 이, 삼 일 뒤에 그게 문제지.
예. 예. 음.
나랑 농사하고는 그게 뭐 상관없어요.
이, 삼 일만 지나면 이거 품은 팍 죽어보잖아요. 원래.
예, 이, 삼 일만 돼도 햇빛이 되면 숨 죽고, 그리고 나락하고 할만이야.
예. 예.
없, 이거 뭐 없습니다. 형체도 없이 다.
아, 뭐, 그러면 아무 문제 없잖아요.
예, 나랑 농사하고는 상관없고.
예. 아니, 그 말씀을 제일 많이 하시니까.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은 제대로 안 해본, 줄기 자르기 제대로 안 해본 사람.
대부분 다 보면. 예. 예. 그 말씀을 제일 많이 하시니까,
우리는 한 오 년 전부터 이거 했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예. 그 말씀 제일 많이 하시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마늘 이파리는 양파 이파리는 물려보면요.
음,
금방 사가지는 게 그게 뭐냐. 질소질 들어가 보면 그대로 숨 다 죽어보면요.
예. 어, 예.
그리고 마늘 캐고 하면 로타리 치버리면 그 자체가 없어져 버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그게 제일 걱정인데, 그거는 뭐 아무 상관이 없으면은 그 이모작 하셔도 고래에 마늘 줄기가 있다고 문제되는 건 한 개도 없다, 그죠?
예, 저는 그거는 걱정 안 하고 이제 캘 시점에 이제 고래가 좀 높아지냐 그게 문제지.
음. 음. 음.
나락은요. 그로부터
골에 이제 쌓여도 이게 한 이, 삼 일 지나면 다 숨 죽어버리잖아.
한 이, 삼 일 지나면 숨이 예, 많이 내려갑니다.
그럼 트랙터로 수확하니까 밟으면 그냥 팍 밟혀버립니다.
예, 예. 그거는 뭐 손으로 해도 어느 정도는 있어요.
예. 예.
근데 있는데, 예, 햇빛 보고 이러면 숨이 금방 죽어요.
손으로 잘라도 그렇고 뭐 해도, 예. 그게 결국은 트랙터 부착형 파쇄하는 걸로 해도 결국 비닐을 걷을 때 골로 몰아도 맨 그거는 있다, 그죠?
예, 예.
있어도 그 별로 의미 없는데 그, 그 잘라서 할 의미가 별로 크게 없다, 그죠? 파쇄하는 의미가.
그거는, 예, 예, 그거는 별 의미 없고, 특히 뭐 이모장 나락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의미가 없다, 그죠? 음.
거기서 기간이 보통 한 십 일 정도 이후에 나락 숨은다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거 거의 형체도 없어요.
아, 그러면 줄기가 모여있다 해서 나중에 생, 문제 생길 관계도 없네.
이모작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다, 그죠? 그러면 이걸로 그냥 줄기 잘라면 끝이네.
예, 예.
예.
그, 이제 한쪽으로 이제 모이면 이제 한 고구마는 이제, 수, 이제 숲이 좋은 경우 있잖아요. 마늘 좋은 경우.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한쪽이 이래 가면 이쪽으로 못 하면 그게 조금 높을까 싶은데 그것도 이, 삼 일 지나면 많이 숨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막 죽고 트랙터가 또 밟아버리면 장 납작해져 가지고 그 높이를 트랙터가 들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니까.
그 이제 금방 잘라놓고 금방 캐면은.
이 밀리댕기지 뭐.
그렇죠. 뭐 누가 자르고 바로 수확하지는 않잖아.
예, 이게 말라야 돼요.
예.
말라야 밑에 뿌리가 흙을 물고 있으면 안 틀리니까.
말라야 되니까. 뿌리가 흙을 놓으니까. 그렇죠.
예.
흙을 놓으니까. 그, 그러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
예, 우리가 손으로 해도 양쪽으로 나나 그 있잖아요.
네.
다 해봤거든요.
네.
해봤는데 시간이 지나면 순식간에 나이 숨이 죽어요.
아.
진짜 막 완전 푸른 걸 베버리면 수북하게 쌓이는데 그렇게 마늘 수확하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예. 맞아요. 그거 뭐, 맞아요.
어느 정도 이제 이파리가 익었을 때
익었을 때. 예.
가능해. 그러니까 이제 간격이 몇 센치입니까?
천이백이잖아요. 팔구나 육구나
마늘, 마늘 사이.
시, 그, 저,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팔구는 십사 센티미터고요.
십, 십, 십사, 십이, 십오, 십이도 있고, 십사, 십이도 있고.
육구, 육조는, 예. 저희들이 맹 파종을 하기 때문에 팔 조는 십사고요. 그 다음에 육 조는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저희들은 육 조를 많이 하고 뒤에 횡간 간격을 더 좁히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왜냐하면은 옆에 조간 간격을 좁히면요, 약이 잘 안 먹어요. 실제로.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양 때문에 그렇게 팔 조 심는데, 실제로는 외국에는 전부 육 조를 심습니다. 왜냐하니까 어떤 데는 오 조도 많이 심고, 왜냐하니까 옆에 간격이 넓으면요, 병해충이 덜해요. 그리고 앞뒤 간격을 조절하기 때문에 앞뒤 간격을 소목에 실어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양은 똑같아요. 그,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은데 자꾸 이제 그걸 육 조, 팔 조를 맞추니까 그런데 실제는 의미가 없다니까.
거기에 이제, 이제 많이 빠진다고 인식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예. 예.
안 그래도 우리 지역에도 그러면 육조 안 하겠죠.
네.
근데 그 사람들 농사 잘 지어요.
예.
공기가 마늘 사이에 잘 통하니까.
그럼요. 통하니까 병해충도 없고, 맞아요.
이제 마늘 골라요.
고로워요.
팔 조 하면 중간기 좀 약해요. 예, 예.
약하다니까.
양쪽 거는 좋고.
맞습니다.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실제로는 팔 조보다는 육 조가요, 마늘이 훨씬 잘 큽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오 조 심는 이유가 있잖아요. 넓게 오 조 심는 이유가 오 조 심으면 나중에 마늘이 알이 더 크다니까요. 이게.
저도 해마다 뭐 지금 만 이천 평씩 하는데 저희들은 그 이제 기존 기계가 이제 세팅이 백이십 센티미터로 돼 있으니까 팔 조 하는데 요새 젊은 사람들은 육 조도 많이 하고 칠 조도 많이 하더라고요.
예. 네. 예.
많이 하는데 수확량은 그 사람들도 많이 해요.
네. 맞아요. 똑같아요. 거의, 그런데 왜냐면은 그 팔 조로 해가지고 앞뒤 간격을 똑같이 십사 센티미터, 옆으로 십사 센티미터 하잖아요. 그거보다는 옆으로는 십팔 센티미터 하고 앞뒤 간격을요, 팔 센티미터를 하는 게 훨씬 더 많이 커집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도 이제 그 장사꾼들이 이제 마늘 밭대기를 사러 왔잖아요.
음. 네네.
처음에는 육 조 양 적다고 안 하더만 자기들이 주수를 세려 보니까 이 간격이 이제 예, 그런 게 그 다음부터는 팔 조나 육 조나 돈 똑같이
그렇죠. 좁으니까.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마늘 이제, 이거, 저, 그 뭐냐, 멀칭 안 하고 무멀칭으로 할 때도 넓은 간격이 나중에 골간격 관리할 때나 약 칠 때나 훨씬 약을 잘 먹어요.
하여튼 육 조는 그 전체적으로 고르니까 예, 바람 뭐 안 그래도 공격이 중요하구만.
네. 그럼요.
팔 조는 이제 안 그래도 중간에 수분도 그렇고, 뭐 병해충 이런 것도 그렇고, 중간이 아무래도
저는 그래서 계속 저 합천이나 저기는 전부 다 팔 조를 많이 심는데 육 조를 권해요. 육 조를 하는 게 그 앞뒤 간격을 좁게 하고, 어? 그 저 조간 간격을 좁게 하고요. 그 저 행간을 좁게 하고 조간을 육 조를 하면 양이 마늘이 훨씬 잘 큰다니까요. 그리고 약도 잘 먹고.
평균적으로 마늘 콜라예요.
골라요.
보면.
근데 팔 조를 하면 앞, 옆, 양쪽은 좀 큰데 가운데 작다니까.
예, 다 막아.
예, 예. 푹 꺼지는 거지, 가운데가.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해 드려도 그냥 많이 심으면 많이 나는 줄 아는데 안 그렇다니까요. 그게.
그러니까 뭐 의성인이 저런 막 십오 조, 막 십이 조 남해도 그래 하다가 지금 자꾸 팔 조 하다가 칠 조, 육 조로
줄인다니까요. 육 조가 맞아요. 오, 육 조가 맞아요. 오, 육 조가.
그 기계 작업하기도 좋고
작업하기도 좋고. 예, 오, 육 조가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저희들은 지금 거의 다 이제 방식을, 어, 일반 트랙터로 하는 방식 말고, 요런 기계, 그럼 쫑, 요거, 파종기, 요 기계 세 가지만 하고 수확기는 트랙터로 하면요. 수확기만 트랙터로 하는 걸로 권하는 걸로 방식을 다 해버리면, 인건비, 마늘 농사 제일 중요한 게 인건비 사업이거든. 인건비 삼천만, 사천만 원 들어가잖아요. 그 뭐 이거하고 쫑절단기만, 파종기만 사도 세 개 다 사도 돈 천팔백만 원밖에 안 하는데, 한 해만 써도 기계값 다 빠지는데.
사업을 잘 운용하면 진짜 인건비 많이 줄이고.
아, 인건비 저희들 하지만은 저희들 기계만 사면 인건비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줄입니다. 한 해에. 그러면 방법, 그 해결 끝나는 거죠.
하여튼 합천 마늘 작목반도 이래 해보고 또 좋으면 이 기계가 많이 안 보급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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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요 합천에 오셔가지고 요 해인농기계 왔는데 여러 가지로 이제 마늘 조언도 많이 듣고 사장님 오늘 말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저, 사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게 지금 사실 문제가 줄기절단기로 잘랐을 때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줄기절단기 자르면 고래 채이는 것 때문에 말씀 제일 많이 하셨는데 요 사장님도 그런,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그 해결이 다 돼버린. 그 아무 문제 없다는 거를 확인돼 버렸으니까.
금방 잘라놓고 이제 수확하면 문제가 되는데 보통 보면 제대로 그거하고 뿌리하고 분리되려면 삼 일 정도 말려야
예, 예. 이, 삼 일 지나면 보통 수확도 삼 일, 이, 삼 일 지난 다음에 수확하잖아요. 그러면은 숨 죽고 또 트랙터가 밟아보면 그냥 눌려가지고 트랙터 바퀴, 트랙터를 들어 높일 만큼 줄기가 <laughs> 힘을 못 쓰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뭐 검증된 것 같아요.
돌 자체를 큼직하게 한 사람들은 혹시나 문제되는 근데 요새 저희들은 무조건 높게 합니다.
음. 그렇죠. 물 대는 것 때문에 높게 하지. 예.
예, 배수도 안 되게 해서 그런 들어가도 뭐 수확하는데 별 지장은 없었어요.
네. 음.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오늘 요 설명 너무 고맙습니다, 사장님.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 기계 이걸로 해가지고 인건비, 인건비 삼, 사천만 원 줄이면 기계 안 쓸 이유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 트랙터로 만약에 수확을 하게 되면 돌아야 되니까 또 그 공간도 많이 필요하고, 예. 근데 이걸 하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농민들 그 뭐고 개선점 그런 놓으면 많이 예, 응용하시고 뭐 기사만 들어가지고 예, 좋은 기계 많이 좀 보급해 주십시오.
네. 그거는 뭐 기다만 듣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